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마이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펠리세이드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디젤이고요. 이천이백 씨씨 어, 이륜입니다. 어, 완전 무사고이고요. 그리고 이륜 신조 차량이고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펠리세이드 육육삼칠 차량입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있고요. 어, 그리고 전면 전방 센서 있고 휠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이십 년식이고 육만 구천 킬로미터 사용한 차량인데 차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어, 검정 바디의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그리고 가니쉬도 상태 좋고요. 검정색 광이 아주 번쩍번쩍 납니다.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펠리세이드 관리를 잘 하셔서 여러분 뭐 따로 수리할 필요는 없고요. 상태 좋은 차 한번 보시고 여러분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안쪽 운전석 버튼이고요. 전동 시트 앞 좌석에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육만 구천 킬로미터 드라이브 와이즈 차선 이탈, 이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그리고 후방 내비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량 키도 두 개입니다. 시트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육만 킬로미터대인데 아주 관리 잘한 차량입니다. 뒷좌석 열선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뒤에서 또 열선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팔 인승 차량이긴 한데 뒤에가 너무 이렇게 넓죠. 팔 인승 차량이라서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뒤쪽에 시트 상태 좋고요. 천정도 더럽힘 없고 오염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 깨끗하실 겁니다. 조수석 앞열 그리고 블랙박스 보이고요. 상태 저렴한 가격에 펠리세이드를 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어, 한번 보시면 잘 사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